마지막으로 책을 읽은 게 언제인가요? 이 질문에 쉽게 답할 사람은 드물 거예요. 문화체육관광부가 지난 사월 발표한 이공이삼 국민 독서 실태 조사를 보면 지난 일 년간 책을 한 권이라도 읽은 성인 비율은 사십삼 퍼센트에 불과했어요. 오티티, 웹툰, 게임과 같은 고자극 콘텐츠가 넘쳐난 탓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AI 트렌드를 읽어주는 에디터 알파입니다. 요즘 성인 독서율이 떨어지고 있다는데 이공삼공 세대의 독서율이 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AI 기술은 과연 독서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지금 당장 볼륨 up 들어봐 AI 매거진 시작합니다. 독서율이나 출판 시장 규모는 줄고 있지만 전자책 시장은 커지고 있어요. 웹소설 인기가 높아지면서 스마트폰에 익숙한 이공삼공 세대 사이에서 전자책 선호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전자책의 가장 큰 장점은 휴대성이에요. 무거운 책을 여러 권 들고 다닐 필요 없이 리더기 하나면 충분하죠. 편리함도 장점입니다. 언제든지 새 책을 쉽게 구매하고 다운로드할 수 있죠. 또한 텍스트 음성 변환 기능도 있어 시각장애가 있거나 난독증이 있는 사람도 책을 들을 수 있어요. 종이책 읽는 느낌을 주는 요즘 전자책 디스플레이의 발전 덕분이에요. e-잉크는 마치 종이에 인쇄된 것처럼 눈에 편한 전자책을 구현하고 있어요. 게다가 AI 기술 발전으로 맞춤형 독서도 가능해요. 에이아이가 독자의 읽기 습관을 분석해 책을 추천해주거든요. 더 나아가 쓰리디 비주얼이라는 증강현실 기술 덕분에 더욱 몰입감 있는 독서를 할 수 있습니다. 전자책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개인 출판의 활성화 덕분입니다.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는 전통적인 출판 방식과는 달리 전자책 출판 시장엔 누구나 진입할 수 있죠. 다양한 컨텐츠가 생겨나고 독자들은 새로운 작가와 장르를 발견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지난해 오월 온라인 서점 알라딘에서 전자책 해킹 사건이 일어났어요. 많은 출판사가 피해를 보는 일이었죠. 해킹과 불법 복제 방지가 중요한 과제가 된 이유입니다. 한국저작권보호원 관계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전자책 유통 활성화와 함께 저작권 보호 기술에 대한 아낌없는 투자가 필요한 시점이다. 전자책 시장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기술적, 법적, 사회적 대응이 모두 필요해요. 앞으로 독서 시장에 디지털 기술이 어떻게 적용되고 발전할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AI 트렌드를 읽어주는 에디터 알파였습니다.